매일 아침 허리가 뻐근하신가요? 허리 통증 때문에 하루 종일 신경이 곤두서 있지는 않으세요? 딱 3분만 집중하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허리가 아프면 병원이나 스트레칭, 운동을 떠올리지만 사실 지긋지긋한 통증의 진짜 원인은 매일 서 있는 이 습관 하나에 숨어 있습니다. 이 잘못된 습관을 모르고 아무리 좋은 운동을 해도 모래 위에 성을 쌓는 것과 같습니다. 이 습관 하나만 고쳐도 허리 디스크나 만성 통증으로 가는 악순환을 완전히 끊어낼 수 있습니다. 단 10초 만에 무너진 허리를 살리는 기적의 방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정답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 시청해주세요. 허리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습관, 그것은 바로 짝다리를 짚는 자세입니다. 서 있을 때 나도 모르게 한쪽 다리에만 체중을 싣고 짝다리를 짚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자세는 골반을 비틀어 허리 디스크를 한쪽으로 밀어내고 근육 불균형을 만들어 만성 통증을 유발하는 주범입니다. 자, 이제 10초 만에 허리 통증을 줄이는 비밀 해결책입니다. 5050 균형 잡기. 허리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라도 두 발의 체중을 정확히 50대 50으로 나누어 실으세요. 발바닥 전체로 바닥을 지그시 누르듯이 안정적으로 서는 것이 핵심입니다. 코어 근육 깨우기 두 번째 비법은 배의 힘주기입니다. 배꼽을 등 쪽으로 살짝 당기듯이 긴장시켜 코어 근육을 깨워줍니다. 마치 누가 뒤에서 톡 밀어도 넘어지지 않을 것처럼 몸의 중심을 단단하게 잡는 겁니다. 이 기적의 자세를 서 있을 때마다 의식적으로 단 10초씩만 유지해보세요. 허리 부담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지긋지긋했던 통증이 사라지는 것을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허리 통증은 절대 고칠 수 없는 병이 아닙니다. 오늘 알려드린 10초 습관처럼 매일 무의식 속에 굳어진 나쁜 자세만 바로잡아도 당신은 통증에서 완전히 해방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곧고 건강한 허리로 활기찬 하루를 되찾으세요. 주변에 오랫동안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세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